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낚싯대를 이용해 얻은 아이템만 사용하는 극한미션. 일단 낚싯대를 사기 위해서 철개 40개 빨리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나와라요, 이제 나와라. 낚싯대 구입하고 낚시 시작. 어느 정도 철개가 모였다 싶으면 상대팀 침대 부시러 가겠습니다. TNT랑 도끼 하나 들고 들어가면 되겠죠? I want TNT. I like TNT. I give me TNT. 에메랄드 말고요. TNT 좀 주시지. 과연 TNT일 것인가? Fireball도 상관없는데. 자,
아니야.
가자. 파괴하러. 돌격 앞으로.
Run.
걸렸니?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제발, 제발, 아! 아, 이 젠장! TNT인가요? 과연 뭐가 나올까?
Nice.
<gasps> Fireball. 이거 밀 수 있다.
뭐였지?
아! 뭐 한 거임? 컷! 잡고, 아, 컷! 그렇지. 킬에서 철개를 얻었습니다. 뭐지, 우리 팀에? 왜 떨어진 거임?
Nice.
파괴됐다. 그러면 무지성으로 그냥 돌격 가서 애들 잡아버리자. 뭐야, 다 잡았네? 노란색 어디 갔어? 아, 됐다. 도망가. 나이스! 낚시는 기다림의 이야기지. 세월을 낚는다는 말이 있어. 오늘도 개신사 강태공은 세월을 낚고 있다. 드디어 그는 에메랄드를 낚았다. 이 에메랄드로 풍선을 살 것이니라. 철개 나오면 순간이동해서 TNT 터트리고 바로 도끼로 부셔버리면 레드팀 파괴된다. 후다다.
안녕하세요.
아, 컷! 컷! 와, 침대 부시면서 동시에 한 명 떨어졌구나. 뭐지? 응? 뭐야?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응? 난리 났는데? 초록색 저 친구 뭐야?
안녕하세요.
죽어라! 컷! 이겼땅! 아, 너무 행복해! 침대 하나도 파괴하고 킬도 2kill이나 했다. 이 정도면 선방했다. 뭐냐 얘?
넌 못 지나간다.
컷! <laughs> 이건 몰랐지. 아! 와, 잡았어. 와, 못 잡는 줄 알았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컷! 이건 몰랐지. 어, 도대체 내가 넘쳐나는 거 풍선뿐이라. 살아가고. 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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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 가고 있어. 컷? 컷인가? 컷이다. 그리고 라스트 하나. 내 넘쳐나는 게 풍선이라 금방 쫓아가. 잘가. 아, 너무 좋고 너무 달아. 너무 좋아.